백이의 살인기, 인간의 탈을 쓴 악마라고 불리며 환자들이 맞던 링거에게 계면활성제를 넣어 수많은 피해자들을 죽였었던 오늘의 신급괴인 쿠보키 아유미는 스무 명이 넘는 피해자들을 죽인 뒤 담담한 얼굴로 자신의 죄에 대해 고백해 한때 일본 열도를 엄청난 충격에 휩싸이게 만들었는데, 오늘은 그녀가 간호사로 일하며 어떻게 사람을 죽였었는지에 대해 한번 알아보고자 한다. 지난 이천십육 년 구월 요코하마에 위치한 한 노인병원에서 입원한 지 일주일이 채 되지 않았던 야마키라는 이름의 노인 환자가 그다지 큰 병을 앓고 있지도 않았는데 돌연 사망을 하게 되었고, 이때 그가 맡고 있던 링거에서 수상한 거품을 발견한 병원 측이 곧장 경찰에 신고를 해 부검을 한 결과 피해자가 맡고 있었던 링거와 그의 몸에서 의료용 소독제에 들어가는 계면활성제 성분이 발견되었다고 한다. 단순 의료사고라고 하기엔 미심쩍은 부분이 많아 곧바로 경찰들이 추가적인 조사를 실시하게 되었고, 그 결과 사건이 일어나기 직전에 같은 병원에서 숨을 거뒀던 두 명의 노인들에게서도 피해자의 몸에서 나왔던 것과 똑같은 계면활성제 성분이 검출되어 연쇄살인의 가능성을 두고 사용하지 않은 오십 개의 링거를 조사한 결과 열 개의 링거에서 바늘로 구멍을 뚫어놓은 듯한 흔적이 발견되었다고 한다. 그렇게 수사를 확대해 대대적인 조사를 진행하게 되었던 경찰은 이천십육 년 칠월부터 구월까지 약 삼 개월간 같은 병원에서 무려 마흔여덟 명이나 되는 사망자가 발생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당시 병원 원장의 말에 따르면 토요일에 특히 사망자가 많이 나왔고 고령의 환자가 많은 병원의 특성이라 생각했는데 내부 관계자의 지시 가능성을 부정할 수 없다고 하여 이에 경찰이 링거에 이물질을 넣은 사람을 찾기 위해 다시 한번 조사를 실시하게 되었다. 하지만 해당 병원에 씨씨티비가 한 대밖에 설치되어 있지 않았던 탓에 경찰이 용의자를 색출하는데 어려움을 겪게 되었고, 또한 피해자로 추정되는 사망자들 또한 이미 화장을 마쳐 부검을 할 수 없는 상태라 새로운 증거를 확보하지 못한 경찰이 사건 규명에 난항을 겪으며 점점 이 링거 살인사건이 미궁 속으로 빠져들게 되었다. 결국 사건 발생 후 이 년 동안 수사에 진전이 없어 이대로 미제 사건으로 끝이 나나 싶었던 이 사건은 어느 날 간호사들의 간호복을 조사하게 되었던 경찰이 한 간호사의 주머니에서 피해자들에게 사용되었던 계면활성제 성분을 찾게 되었고, 이후 한 목격자가 그녀가 홀로 병실에 들어갔다 나온 뒤 오 분 후에 해당 병실의 환자가 사망하였다 라는 증언을 하여 드디어 경찰이 쿠보키 아유미라는 간호사를 용의자로 체포하게 되었다. 그런데 경찰에 체포된 그녀가 순순히 자신의 범행 사실을 인정하며 스무 명이 넘는 환자에게 링거로 소독액을 투입했다는 사실을 밝혀 그 숫자에 많은 사람들이 엄청난 충격에 빠지게 되었고, 범행 동기에 대해선 환자 상태가 갑자기 나빠지는 것을 보기 싫었다. 내가 근무할 때 죽으면 설명하기도 귀찮았고 환자가 사망했을 때 잘못을 지적받은 적도 있어 그때부터 근무 교대하는 시간에 살인을 저질렀다 라며 악마도 이해하지 못할 살인 동기에 대해 밝혀 유가족들을 분노하게 만들었던 것은 물론 당시 해당 사건의 여파로 요코하마 대부분의 병원에 씨씨티비가 설치되게 되었다고 한다. 이후 그녀의 얼굴이 온 세상에 까발려진 뒤 연쇄살인범의 과거에 대해 조사를 시작했던 언론이 곧장 그녀의 학창시절부터 직장 내에서 어떤 모습이었는지에 대한 취재를 시작하게 되었는데, 조사를 통해 밝혀진 바에 의하면 그녀는 일본의 평범한 가정에서 태어나 어릴 때부터 조용한 성격에 친화력이 낮아 동네 아이들이 놀고 있는 곳에 끼지 못하던 아이였다고 하며, 중고등학교 때는 워낙 조용한 학창시절을 보냈던 탓에 그녀를 기억하고 있는 동창이 많지 않았다고 한다.
그녀가 간호사로 일하게 된 계기는 복지교육에 힘을 쏟고 있던 고등학교를 나왔기 때문에 양로원에 봉사를 하러 다닌 적이 있고, 이것을 계기로 본인의 진로를 간호사로 정해 고등학교 졸업 후 간호학교에 가서 공부를 하고 면허를 딴 뒤 노인전문 간호사로 일을 시작하게 되었다고 한다. 또한 간호사 동료들의 증언에 따르면 상당히 괴짜 같은 모습을 보였다는 쿠보키는 남의 음료수에 입을 가져다 대며 마음대로 먹긴 하는데 정작 남이 손댄 볼펜은 건드리지도 않을 정도로 이상한 결벽증이 있었고 몸 상태가 좋지 않아 침대에 누워있는 환자가 대부분인데 그런 환자를 상대로 폭언을 뱉은 적도 있다고 한다. 과거 그녀가 근무하고 있던 병원에서 간호사들의 앞치마를 누군가가 찢어놓은 적이 있고 필통에 수많은 주사바늘이 꽂혀있던 적도 있으며 한 번은 누군가가 음료수에 이물질을 타 이를 마신 간호사가 입이 문드러져 버린 적도 있다고 하는데, 간호사들이 해당 테러들 또한 쿠보키의 짓인 것 같다라며 이에 대한 조사를 경찰에 요청했지만 쿠보키가 절대 본인이 한 짓이 아니라며 부정을 했다고 한다. 일각에선 그녀가 직장 내에서 왕따를 당했다는 의견도 있었는데, 실제로 그녀가 일했던 병원에서 간호사들끼리의 따돌림 문제가 심각했던 탓에 이를 견디지 못하고 일을 그만뒀던 인원들이 많았다고 하며, 그녀가 여태까지 일했던 세 군데의 병원 중 오직 사건이 일어났던 병원에서만 트러블이 있었다고 전해져 직장 내 따돌림에 의한 피해자가 아니냐라는 추측도 나왔다고 한다. 그녀가 해당 사건의 범인이라는 사실이 밝혀지기 전 여러 언론사와 인터뷰를 했었던 쿠보키가 병원 내부에 범인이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지만 모르겠다. 범인이 왜 이런 끔찍한 일을 했는지, 자신의 가족이 같은 일을 당하면 어떻게 생각할까? 절대 용서할 수 없습니다. 라는 답을 한 적이 있어 그 담담한 모습에 많은 사람들이 소름이 돋았다고 한다. 당시 내가 한 일을 죽어서 갚고 싶다. 사형이 됐으면 좋겠다. 라고 말했던 쿠보키는 모든 피해자를 살해했다는 증거가 부족해 결국 세 명에 대한 살인과 살인 예비 혐의로 재판에 넘겨지게 되었고, 진짜로 검찰로부터 사형을 구형당하자 범행 당시 조현병에 의한 심신미약 상태였다 라는 주장을 하며 졸렬하게 감형을 요구해 지난 십일월 법원에서 그녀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하며 검찰 측과 쿠보키 모두 판결에 불복해 현재 항소를 한 상태라고 한다. 물론 검찰은 사형으로 번복해달라고 했다. 사람들을 치료하는 직업인 줄 알았지만 개 같은 이유로 환자들을 죽이고 죽음의 간호사라는 별명과 함께 구차하게 다음 재판을 기다리고 있는 오늘의 신급괴인 쿠보키 아유미. 본인 스스로 사형을 받겠다고 말해놓고 무기징역을 받자마자 항소한 걸 보니 역시 범죄자가 그럼 그렇지 반성을 기대했던 내가 뿅신이었던 것 같다.